이 수동업으라서 이걸 껴줘야 돼.
뭐라?
이걸 돌려줘야 돼. 이거 이렇게.
뭐 그런 게 있어?
어.
앞바퀴만?
어? 두, 앞바퀴만. 가자, 형.
좀 나도 그런 거 싫어. 여기 좀 멋있다. 무슨 나 저번에 나 하늘공원 갔다 왔는데 평창 이런 데 같은데?
외국 같아. 어.
졸라
외국 같아.
하늘도 좋고. 응.
아산 자주 놀러 와야 되겠네.
밥 있네.
밥 있어?
근데 밥을 여기서 어떻게 먹어?
물 끓여갖고 해 먹으면 되지.
전자레인지 데펴야 되는데. 밥도 한 꽤 있는데? 5개나 있는데?
그래서 오늘 사놓고 안 먹었나 보다.
여기다가 이걸 넣으면 될 것 같아. 이걸 들자 그냥. 아니 이거만 들어.
아, 이거?
이거만 들어서 너 뒤로 와.
이거 밑에 봉 잡아야 돼요. 밑에 봉.
너 뒤로 와.
어.
그 다음에 일로 그래서 여기다 웨이트를 더. 바람이 열로 가니까 어쩔 수가 없어. 이거 좀 더 빠져야 되고. 돌이 있는데 올려놔. 하늘 밑에서 뭐 먹고 하니까 음식을 잘해야지. 나 음식 잘해 조금밖에 못하는데.
근데 우리는 상원이랑 갈 때 밤에 가거든, 솔직히.
밤에 가야지.
밤에 우리 퇴근하고 그러면은 막 뭘 사자. 식당에서 곱창.
근데 얘는 보니까 뭐 곱창 전골 사갔던데? 곱창 전골.
곱창 사가고.
들어갈 것 같은데 딱.
귀찮으니까. 이런 거 괜찮아. 이렇게 먹으면 술도 술값도 많이 안 되겠구만.
안 들어.
근데 이제 맨날 이렇게 나오면 귀찮으니까.
야, 내가 잡아줄게. 이거나 쓰면 돼. 야, 줘봐.
안 돼.
야.
근데 이렇게 절대 안 돼요.
아이씨, 안 되네. 야, 이렇게 써. 이거 그만 쓰고 저거 써.
이건 잘릴걸? 해봐.
아까 다 마른
어?
응, 괜찮아. 왜?
동영상이야.
야, 너 이거 주진이가 입던 거야, 이거.
아, 형 입어.
중학생한테.
형.
스키장에서도 입어.
그러니까 형 그럴 때 입으면 되지.
아니, 나 근데 옷이 많은데 배에서 못 가지고 하잖아. 그래서 옷이 존나 많어. 내가 이런 거 검은 것도 있거든. 거기다 올릴까? 짭짤하네.
맛있나? 군인인데 군인?
어?
군인인데?
그래요. 어휴, 춥 갑자기.
국물 먹어. 여기 가봐야지. 아, 여기구나. 아, 여기 존나 대박인데? 여기 좀 재밌을 것 같은데?
여긴 아니잖아. 여기 아니잖아. 여기잖아.
헷갈려.
여기 맞아. 여기 길 있어.
바퀴 자국 있네.
내 있잖아. 봐봐. 올라갈 수 있을까?
하다가 아니면 빠꾸야지.
이런 길을 원했던 거야? 어?
어.
야씨, 야씨. 길이 계속 있다. 어. 다 돌릴 수 있겠지?
어?
<laughs> 이따 내 후진으로 내려오면 진짜 X 된다. 길이 계속 있네.
재밌지?
아 몰라, 잠깐만 멀미해 이거.
뭘 사람이 있어?
사람 사네 여기.
헐.
아,
여기 가봐야지. 아, 여기구나. 아, 여기 존나 대박인데? 여기 좀 재밌을 것 같은데?
여긴 아니잖아. 여기 아니잖아. 여기잖아.
헷갈려.
여기 맞아. 여기 길 있어.
바퀴 자국 있네.
내 있잖아. 봐봐.
아, 봐볼게.
차 돌려.
막혀있다.
오, 빠질 것 같아 여기.
안 빠져.
어. 올라갈 수 있을까?
하다가 아니면 빠꾸야지.
이런 길을 원했던 거야? 어?
어.
야씨, 야씨. 길이 계속 있다. 어. 다 돌릴 수 있겠지?
어?
<laughs> 이따 내 후진으로 내려오면 진짜 X 된다. 길이 계속 있네.
재밌지?
아 몰라, 잠깐만 멀미해 이거.
뭘 사람이 있어?
사람 사네 여기.
헐.
아니면 그냥 창고일 수도 있어. 창고. 영화. 야씨, 계속 올라가는데?
저기까지 올라갔다가 왔는데.
야씨, 올라갈 수 있어? 야, 너무 높은데 이거? 동영상으로 안 나온다 이게. 씨.
와.
길이 계속 있어. 어. 오씨. 이런 거 많이 있어? <laughs> 이런 길?
어? 없지 잘. 야, 여기 빡시다.
이런 거 와봤어?
잘 안 와봤지?
이제 물 떠서 해도 되겠다.
어?
물 뜰 수도 있네.
아, 그래?
이렇게 기다려요. 쳐다봐. 그리고 또
그치, 빠진다. 이상하지? 사슴들이 큰가?
모르겠어. 저 뭐지? 너네 뭐야? 근데 진짜 크다. 이거 봐봐.
뿔이 있어.
외국 같아. 귀엽게 쳐다봐.
오른쪽에 더 있네.
어디? 어, 그러네. 쟤는 말인데.
말이야?
있어. 언제 또 봐?
뭐 네가 오기면 내가 한번 가야지 뭐. 차 온다.
가서.
잘 지내고. 여기서 되는 거야?
아니, 나가야지.
혼나겠다. 그래요. 고생하고요. 고생했다. 온다고. 들어가.
빠빠.
안전운전 해.